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집카닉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란다 타일이 아주 아주 촌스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베란다 타일을 한번 깔아보려고 하는데요. 타일 시공업체에 물어보니 보통 50만원 정도 비용이 발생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카닉이 직접 시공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타일을 시공할 부분을 체크해주면 되는데요. 저는 바닥과 그리고 샤시와 바닥에 만나는 벽 부분을 작업할 예정입니다. 우선 베란다에 타일을 얼마나 이제 깔아야 될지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요. 베란다의 가로 세로 길이를 먼저 재주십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세로 500, 가로 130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이 가로 세로를 곱해주면은 65,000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타일을 어떤 종류를 사용할지 이제 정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로 세로 30cm 짜리 타일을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가로 세로 이제 곱하면은 900이 나오고요. 65,000을 이제 900으로 나눠주면은 73개의 이제 타일이 필요하다고 계산이 나오는데, 보통 이제 그 타일을 구매할 때 구매할 그 이제 개수에 이제 20% 정도 더해서 이제 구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작업하다가 실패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총 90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여기 도착한 이곳은 부산 엄궁에 위치해 있는 건축자재 판매단지입니다. 실내 인테리어 및 내장재 관련한 자재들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자재들입니다. 총 15만원 지출을 했고요. 자재들을 보면은 흙손이고요. 타일 시멘트를 바닥에 도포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고무망치, 타일을 압착 시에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타일 시멘트입니다. 그 밑에는 이제 백색 시멘트인데 타일과 타일 사이에 흰색으로 이제 줄눈을 넣어줄 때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시멘트와 물을 섞을 때 사용할 바게스, 그리고 타일 본드, 벽에 타일을 시공할 때는 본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타일 마감 분리대, 그리고 경비실에서 빌린 커터기, 타일 마감 분리대를 커팅할 때 사용을 합니다. 이것은 타일 커팅 볼펜이고요. 잘 될지는 좀 의심스럽습니다. 일단은 철물점에서 가능하다고 해서 제가 구매를 해왔습니다. 본격적인 작업에 앞서 베란다 청소를 대강 해줍니다. 작업할 때는 항상 안전에 유의해주세요.
아씨, 존나 무겁다.
조금씩 섞어야 돼. 한 번에 많이 하면 힘들지.
뭐, 섞는 게 힘들다고?
어. 조금씩 쓰고 또 만들고, 쓰고 만들고 하는 게 낫다.
이 정도 됐나?
어, 더, 더, 더. 더. 됐다.
이 정도.
철학보다 조금 어떻게?
조금씩 해줍니다. 물을 넣어서
됐나?
그,
야, 응?
괜히 있다 생각 막 이러지.
야, 이 정도면 됐지?
어.
물기로 보여줘라. 들어서.
예, 안 떨어질 정도.
타일을 붙이기 전에 어떻게 작업을 해 나갈지 구상을 해봅니다.
뭐, 존나, 존나 어설픈데, 니.
어?
존나 어설픈데.
네.
어?
이 내가 이 손이 왼손이라서 그렇다. 이래갖고.
아니, 훨씬 더 많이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지금.
아니다.
어?
이 정도 하면 돼.
아니, 존나 작게 한다. 더 많이, 더 많이 해라. 더 많이 해라, 더.
뜬다 그러면. 이게 타일이 이래, 씨발. 이래갖고 일단 한 개 올리. 그거는 간격 주는 거.
그 없다.
없다고?
어. 왜냐면 지금 매지가 다 굵다, 이가. 의미 없다.
이거 끓는다고?
음.
어, 맞네.
여러 번 하라던데. 많이 하면 좋긴 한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왜?
아니다. <laughs> 끊고
어. 어.
나서, 지금 이 부분을 잡고, 큰 부분을 칠하더라.
어.
비교해가지고.
칠하고, 이거 칠하고.
어.
아닌데.
좋아봐. 네. 일단 이제 하고 있어. 내가 하고 있을게.
일단 타일을 안 자르고 할 수 있는 작업 먼저 진행하도록 합니다.
네.
무서운데.
정현아, 지금 우리 집 거 하는 건데 왜 그렇게 신경?
안 해도 되는 이가.